분갈이가 늦은 다육이는 역시 그늘이다 라는 이야기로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 합니다. 어, 바람이 불긴 하지만 이제는 낮 온도가 삼십 도가 넘어가는 여름에 들어섰습니다. 여름에 들어서면 다육이들이 힘들어하고 그 중에 이 두들레아라는 품종은 더 힘들어하는 그런 계절이 왔는데요. 다행히도, 음, 봄에 사박토로 분갈이를 하고 나서는 아직까지는 잘 버티고 있습니다. 아마 분갈이를 하지 않았다 그러면 지금 이 얼굴이 지금 이 상태로 남아있지 않았을 거라는 것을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올 봄에는 다행히도 분갈이 용토 사박토에 분갈이를 하고 나서, 어, 전체적으로 다육이들이 많이 성장을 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주제인, 어, 분갈이가 늦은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어, 그늘에서 두고 여름을 나야지만 건강하게 잘 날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영상 속에 보이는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 오월 정도에 분갈이를 했던 그런 품종들이고요. 이 하월시아만 겨울에 분갈이를 했고 나머지는 다 오월 정도에 분갈이를 해서 지금 자리 잡아가고 있는 모습을 이렇게, 어, 영상 속으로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 당인 같은 경우는 참 여름을 힘들어하는 다육이고 참 키우기가 좀 까칠한 그런 다육이라고 할 수 있는데, 어, 사박토에 분갈이를 하고 나서 대략 한 한 달 정도 지난 모습입니다. 한 달 정도 지났는데, 어, 그동안 잎이 새 잎이 나오지 않았는데 이렇게, 어, 차광막을 지금 대략 한 열 시 정도 되는데요. 이렇게 덮개를 덮어 가지고, 어, 차광을 많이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 상황에서도, 어, 이렇게 중간에 위치하고 있는 게 아니라 이 가장자리, 어, 사선으로 늦게 이 햇살이 들어오는 곳에 이렇게 당인을 놓고 키웁니다. 영상을 보면 아시겠지만 이 새잎이 나오면서 건강하게 자리 잡아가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어, 희귀식물 같은 경우도 너무 강한 햇살에 두게 되면 제대로 성장을 하지 못합니다. 지금 이 우주목근 같은 경우도, 어, 분갈이를 한 지 얼마 안 됐지만, 어, 너무 강한 햇살에 놓게 되면 제대로 된 잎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분갈이를 하고 나서 커다란 관엽이나 긴기아난 잎이, 어, 햇살을 가려줄 정도의 그런 아래에 이렇게 위치를 시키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죠. 버클리근 같은 경우도 음, 제가 영상 속에서 몇 번 소개해 드렸는데요. 이, 이 버클리근 같은 경우는 기온이 아주 높은 곳을 그게 좋아하는 그런 품종이 아니고 강한 햇살에 힘들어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이 햇살이 오후에 넘어가는 그런, 어, 사선으로 들어오는 공간에서 이렇게 화분을 놓고 키운다라는 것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죠. 율마와 동백나무, 그 다음에 염자, 이 대형분 아래에서 이렇게 자리 잡으면 오전 햇살도 부드럽게 들어오고 오후 햇살 같은 경우도 어느 정도 이 염자나, 어, 천리향이나 이 동백나무가 이 햇살을 어느 정도 가려주기 때문에 이 버클리금이 어느 정도 자리 잡는데 크게 어려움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이 수영금 같은 경우도 지금 아마 강한 햇살에 두었다 그러면 이 친구 같은 경우도 지금 잎이 이렇게 건강하게 나오지 않을 겁니다. 강한 햇살이 잎에 닿게 되면 잎이 타거나 잎이 말라가는, 그리고 이 오늘 영상에 보이는 품종들 대부분이 첫 물주기 같은 경우는 화분에 한 이십 퍼센트 정도만 줬고 이 이후에, 어, 저면관수로 하루 정도 담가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후레뉴 금 같은 경우도 영상을 보시면 잘 크고 있죠. 분갈이 한 지 한 달 정도 된 모습이고요. 사박토에 자리 잡은 그런 품종들 같은 경우는 건강하게 이렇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리토스 파종으로 태어난 이 아주 아기자기한 귀여운 그런 얼굴들인데, 이렇게 파종으로 태어난 리토스 같은 경우도 강한 햇살에 두게 되면, 어, 처음에는 자라는 것 같은데 이 화분 속에 수분이 오랫동안 머물러 있으면 녹아내립니다. 녹아내리기 때문에 이런 품종들 같은 경우도 이렇게 이 잎이 어느 정도 가리, 가려지는 그런 환경에서 키워야지만, 어, 건강하게 여름을 날 수 있고요. 지금 중간중간 이렇게 조금 성질이 급한 그런 품종들 같은 경우는 약간 웃자람이 보이긴 하지만 이 웃자람이, 웃자람을 두려워하면 안 됩니다. 이 웃자람이 두려워 가지고 강한 햇살에 두게 되면 이런 리토스 파종분 같은 경우는 녹아내려 가지고 여름이 지나면 몇 개 안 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간 웃자람이 보여도 이렇게 큰 화분 아래에서 이렇게 자리 잡는다 그러면, 자리 잡는다 그러면 어렵지 않게 키울 수 있습니다. 이 전체적으로 이 영상 속에 있는 그런 다육이들을 보면 건강한 얼굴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죠. 이 품종들 같은 경우는 햇살을 좋아하는 편이긴 하지만 특히 기온이 넘어가는 삼십 도가 넘어가는 여름 햇살은 아주 싫어하기 때문에, 어, 이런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어, 햇살이 좀 덜 들어오는 곳에서 자리를 잡아야, 어, 건강하게 자리를 잡을 수 있는데, 만약에, 음, 봄에 분갈이를 해줬다, 삼월 정도에 분갈이를 해줬다 그러면 이 지금 영상 속에 있는 후레뉴 금이나 아니면 이 당인, 아니면, 어, 홍매화 같은 이런 품종들, 그 다음에 천엽 변경 같은 이런 품종들 같은 경우는 강한 햇살에다 놓고 키웠겠죠. 이 지금 블로처스 같은 경우, 이 환엽 블로처스 같은 경우도 이 지금 봄에 분갈이를 하고 나서 이렇게 폭풍 성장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기온이 삼십 도가 넘어가는데도 이렇게 건강한 얼굴을 보여주고 있는 것은 뿌리가 건강하게 자리를 잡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지금 연필 선인장 같은 경우도 그늘에 놓고 키우고 있고요. 지금 청복랑이나 호피복랑금 같은 경우도 지금 그늘에서 놓고 키우고 있습니다. 지금 이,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잎꽂이로 키웠기 때문에 지금 잎꽂이는 너무 커가지고 이제 화분이 좀 작아 보이는데, 이런 품종들 같은 경우는 이 봄부터 적응이 됐기 때문에 분갈이 했다 그래도 강한 햇살에 굳이 내놓을 필요 없이 그냥 직광에서 키워도 괜찮다라는 거. 오늘 영상에서 말하고 싶은 거는 분갈이가 늦어가지고 뿌리가 제대로 잡지 못한, 뿌리가 화분 속에서 퍼지지 못해 가지고 어, 여름이, 뜨거운 여름이 왔을 때 뿌리가 녹아내릴 수 있는 그런 환경에 놓여져 있는 화분들을 위주로 해가지고는 어, 차광막을 많이 하거나 아니면 약간 웃자람이 보여도 어, 반그늘에서 아니면 음지에 놓고 키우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 중에 이런 희귀식물들, 우주목금이나 버클리금, 수영금 같이 잎이 넓고 잎이 금 부분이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품종들 같은 경우는 더 이 강한 햇살을 피해서 키워야 된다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